여러분, 제가 드디어 너무너무 먹어보고 싶었던 량진희 레몬 무뼈 닭발을 가지고 왔습니다. 차갑게 먹는 닭발은 무슨 맛일지 상상도 안 가거든요. 일단 레몬 향이 엄청나요. 음. 일단 레몬의 맛이 강하게 나고요. 그리고 매콤한 맛. 살면서 처음 먹어보는 맛이야. 근데 나쁘지 않아. 보통 냉채 족발은 새콤달콤하잖아요. 근데 이건 단맛이 거의 없어요. 궁채. 궁채 식감이 너무 좋다. 근데 흔히 먹던 새콤달콤한 맛이 아니라 새콤 매콤한 맛이어서 그런지 익숙하지 않아.